우리 하늘궁에 어제 그 백천 선생, 새 미국 역술인 협회 회장 왔죠? 그 사람이 풍수를 세계 제일 잘 볼 거야. 그리고 또 우리 백, 백운산 우리 대한민국 역술인 협회 회장님 오셨지? 네. 그분이 삼십 년 돼서 역술인 협회 회장 된 지가. 회장 취임식 할 때 내가 갔었어. 옛날에. 그러니까 그분들이 지금 팔십 넘었어, 전부. 팔십 몇 살이지? 네. 근데 팔십 둘. 내가 보고 싶어서 여기 왔다는 거야. 네. 재밌었죠? 네. 그 사람 두 사람은 세계에서 풍수 역술 최고 대가야. 그 한 사람 같은 사람이 청풍. 네. 청풍 여기 왔었지? 네. 청풍 선생과 어, 백운산 선생과 그 백천 선생은 다 대단한 세계적인, 또 백운산 선생은 세계 역술인 협회 회장이야. 또 허, 우리나라 사람이 세계 역술인 중에 최고야. 알겠죠? 네. 그분이 내하고 그렇게 오래돼서 삼십 년 전에 그냥 내만 보면 맨날 허경영 대통령 그렇게 하시지. 본인이 그 말 하지. 어, 누가 뭐래도 자기는 허경영 대통령을 부른다고 꼭 한번 해야 된다고 그러지. 어, 그분이 나하고 사이가 엄청 좋아. 내 보고 싶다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강남에 그분 사무실에 사람들이 오거든. 바쁘셔. 어, 주로 이제, 이제 요새는 뭐 대기업이나 무슨 재벌들 이런 사람들 본대잖아. 그 사람이 내가 보고 싶어서 하늘궁을 찾아온 거예요. 재밌었죠? 네. 그래서 우리 한반도는 세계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지구의 단전이야. 우리 배꼽 밑에 단전이 있지? 배꼽 밑에 삼 센티미터가 우리 인체에서 풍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자리야. 단전. 알았지? 어, 거기서부터 아랫도리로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가 갈라져. 그 밑에서 자궁이 있고 단전이 자궁 앞이야. 거기에 이제 사람이 만들어지고 아기를 낳고 하는 데야, 거기가. 그 단전이 지구에서 한반도야. 그러니까 한반도가 잘못되면은 지구는 끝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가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하는 것이야. 그래서 미래는 한반도 시대가 오는 거야. 한반도 시대. 그건 타골도 이야기했고 모든 예언가들이 똑같이 이야기하는 거야. 네. 근데 미국은, 미국과 중국은 그렇게 운이 좋지가 않아. 알았죠? 네. 중국은 제일 약점이 바다가 없어.
자기들 바다라고 해봐야 대만이 딱 가로막고 있고, 그 밑에는 필리핀이 딱 가로막고 있고, 그 위에는 센카쿠 열도 일본이 딱 가로막고 있어. 센카쿠 열도가 우리 제주도 쪽으로 연결이 쭉 돼서 대만까지 있는 그 센카쿠 열도인데 그게 일본 땅이야. <laughs> 그러니까 중국 배가 갈 수가 있나? 어, 센카쿠 열도 있지. 그 다음 위에는 또 우리 한반도가 있잖아. 그 중국은 전부 바다가 없는 거야. 바다가 있긴 있는데 앞쪽에만 쫙 한쪽에 동쪽에만 있지. 동쪽에만 바다가 있는데 다 막혔어. 센카쿠 열도 제일 처음에 제주도 한국이 막고 있고. 맞지? 그 밑에 센카쿠 열도 일본이 쫙 대만까지 가리고 막아버리고 있어. 일본 비행기가 돌아다니면서 지키고 있어. 그 밑에 대만이 또 쫙 밑으로 가리고 있어. 그 밑에 필리핀이 쫙 가리고 있어. 그러면 중국은 바다로 나갈 길이 있나? 독자적으로 군함을 가지고 바다로 못 나가. 중국은 바다가 차단돼 있는 곳이. 중국은 물 부족, 물하고 원수가 졌어. 물, 물을 예상, 옛날에 그 태평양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실패를 한 거예요. 센카쿠 열도를 일본이 어디에 뺏겼어? 중국에 뺏겼지. 옛날에 러시아에 뺏기고 막 그랬지. 그럼 러시아가 나중에 유엔군이 센카쿠 열도를 누구한테 줘? 일본한테 줘버려? 중국한테 주지 않고. 원래 중국 땅이야. 어. 그래가지고 그냥 유엔에서 센카쿠 열도를 일본한테 줘버리니까 중국은 바다가 태평양으로 못 나가? 저 밑에는 인도네시아가 가리고 있어. 갈 길이 하나도 없는 게 바다가 다 막혀버린 거야. 전부 영해가, 공해가 없어요. 전부 영해야. 그래서 나가려면은 우리가 유럽으로 갈 때 다니는 백길로 가야 되잖아. 그게 다 거기가 다른 나라 국경을 지나가야 돼. 그러니까 중국이 막혀버리지? 그러니까 중국은 물이 있어야 나라가 부흥하는데 물이 부족하니까 황사만 날아다녀. 왜? 물이 없다 이 말이야. 바다가 없어. 그런데 미국은 바다가 삼면이야. 있지?
네.
남해, 미국의 남해 바다가 뭐예요? 남쪽 바다. 어? 플로리다 앞에 있는 그 바다를, 남해 바다를 뭐라고 그래? 멕시코만이 있지? 그 멕시코만이 미국 바다야. 또 쿠바 쪽으로 저쪽 동쪽 그거는 서, 무슨 바다야? 대서양이야. 엘에이 쪽으로 있는 태, 동쪽 서쪽에 있는 바다는 태평양이야. 아, 미국은 말이야 바다가 사면에 깔려 있어.
알래스카는 또 저 그린란드 쪽에 바다가 있지. 동쪽, 북쪽이 열려있지. 그리고 미국 영토는 동서남북의 바다가 끝도 없이 열려있어. 어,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그 나라가 부자가 되려면은 세계에서 힘을 쓰려면은 바닷길이 좋아야 돼. 그래야 군함을 가지고 그냥 큰 잠수함이나 군함이 막 다니면서 미국을 지키지. 그러니까 미국은 전술적으로 물하고 인연이 많지. 네. 그래서 그렇게 물이 양면의 사방에 있기 때문에 미국은 부자 나라가 되죠. 미국은 돈이 많게 되는 거야. 근데 중국은 빼빠지게 벌어봐야 다 빈털터리야. 못 살아요. 돈은 누가 가져가는지 몰라도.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중국은 풍수가 더러워. 그지? 네. 근데 우리는 말이야. 동쪽, 서쪽, 남쪽, 물이 있어 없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처럼 동서, 남쪽, 서쪽이 물이 똑같이 있어. 그래, 그래. 네. 어, 그러면서 또 미국하고 동맹이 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풍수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아, 저 북쪽에는 또 강이 딱 압록강 두만강이 쫙 가 있어. 우리는 물로서 보초를 서고 있어. 적, 적이 못 들어오게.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저 압록강 두만강 넘어오다가 그냥 옛날에 물로서 뭐 했어? 어? 살수대첩 했지? 네. 물을 막아놨다가 팍 터뜨리니까 병력이 다 죽어버려. 그렇게 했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방에 물이야. 미국처럼. 그러니까 물이 많고 물이 좋아요 또. 어, 그리고 또 그 어족이 충분히 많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명당 자리에 있다는 거. 알았죠? 음, 아시아에 전 세계 여러 나라가 있지만 바다를 끼고 이렇게 삼면을 끼고 있는 나라는 드물어. 네. 맞아, 맞아. 네. 어, 뭐, 저, 뭐, 러시아에 나라가 많아. 저 소련에 그 나라들이 바다 끼고 있나? 물이 없어. 다 물이 없어. 지금 전쟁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 물이 있나? 물이 없어. 물이, 바다가 쫙 지중해가 붙어 있긴 하지만 물 부족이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 한국은 너무 좋은 지형 조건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우리 국민이 세계 일 등 국가가 될 수 있어. 알았지? 그래서 신인이 어느 나라로 오겠노? 한국 지구의 단전으로 오는 거야. 단전이, 이 단전이 힘을 쓰는 곳이야. 그래, 안 그래? 어, 단전이, 지구 단전이 한반도가 힘을 한번 썼다면 애가 나오는 거야.
그게 신인이야. 네. 신이 오는 거야. 알겠죠? 음, 그래서 천신단자형 여기 있죠? 네. 천신이 하늘에서 와가지고 탁 앉아있는 이 명당, 대명당 하늘궁에 십성지가 있지? 어, 십성지 우리 한번 해보자. 제일 고령산, 이름도 높을 고자 신령형자. 가장 높은 신이 누구요? 하나님이지? 그러면 그 가장 높은 신이 저기에 딱 앉아있어. 고령산. 그럼 고령산에 제일 첫 번째 풍수가 뭐요? 만장통솔형. 그 다음에 뭐요? 천신단자형. 천신이 와서 딱 앉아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비룡성천형. 용이 하늘로 날라 올라간다. 성천. 땅에서 삼천 년을 있다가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 비룡성천형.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목단만개형. 그러니까 목 전신에 느티나무가 목단이 하나 다 피어 있는 것처럼 얘가 그렇게 생겼지? 네. 사방에 있는 산들이 꽃이파리야. 꽃이파리가 이렇게 탁탁 제껴져 있지? 그래 안 그래? 네. 목단이 쫙 피어 있는 형국이지? 네. 어, 그래서 여기는 북쪽에 있는 제추산이 네 개. 만장통솔형, 또 천신단자형, 비룡성천형, 목단만개형. 그 다음에 저 앞에 있는 계명산이 뭐야? 용주희롱형. 용이 여의주를 희롱한다. 그 용주희롱형. 왜 여의주가 희롱한다고 그래? 거기 강천수 나오지? 그 강천수 물이 여의주야. 왜냐, 물은 왜 여의주냐면 변덕이 죽을 듯해. 아, 그냥 가만히 있을 때는 물이야. 안개로 바뀌기도 해. 보슬비로 바뀌기도 해. 장대비로 바뀌기도 해. 맞아, 맞아. 그러다 갑자기 또 구름으로 바뀌기도 해. 눈으로 바뀌기도 해. 이슬로 바뀌기도 해. 맞아, 맞아. 서리로 바뀌기도 해. 서리. 땅속에 들어가서 겨울에 서리빨이 서. 물은 서리로 바뀌기도 해. 물은 얼음으로 되기도 해. 물은 눈이 되기도 해. 물은 빙수가 되기도 해. 그래, 그래. 뒤에 갈아놓으면 빙수잖아. 그러니까 이 물은 말이야, 오만 가지를 다 해요. 알았죠? 네. 그래서 물이 우리 인체의 생명력은 이 물을 산소가, 산소와 물이 붙어 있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산소가 수소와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사, 수소, 산소와 수소가 붙어 있는 걸 물이라고 그러는데, 이 씨에이치투오에서 산소를 분리시키는 거. 이게 우리의 뭐라고 그래서? 생명. 그리고 산소를 분리시키면서 그, 그걸 뭐라고 그랬어? 그걸 뭐라고 그랬어? 광합성. 광합성을 한다고 그랬지? 네. 그럼 광합성 반대는 뭐예요?
광합성 반대는 우리의 허파야. 허파에서 산소를 에이치 투오에 있는 산소를 허파에서 분리시켜. 분리시켜서 다시 물로 만들어버려. 허파가 하는 일이 그거야. 산소가 공기에서 들어온 걸 다시 물로 만들어서 몸에 넣어줘. 그건 또 광합성이 아니야. 그거는 우리가 뭐라고 바꾸냐면 호흡. 호흡에서는 광합성의 부족한 점을 메꿔주는 거야. 그럼 호흡은 씨에이치투오에다가 산소를 씨에이치투오에다 보태줘. 그래서 물이 되는 거야. 그래서 허파는 폐에 이 산소가 들어가서 물이 돼가지고 어디로 들어가? 혈액으로. 혈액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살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두 가지. 광합성, 광합성, 그 다음에 호흡. 이 두 가지를 우리는 바깥에 거는 광합성으로 가져오고 속에 거는 폐가 호흡을 해가지고 다시 에너지를 만든 거야. 이래서 우리가 음양으로 살아있는 거야. 알았죠? 네. 어, 그래서 그걸 전체 총괄하는 데가 단전이야. 그 에너지가 나오는 데가 단전이야. 알겠지? 네. 광합성과 호흡을 지배하는 데가 단전이야. 그럼 단전에 힘이 빠져버려. 그지? 네. 그러면 그냥 소변이 그냥 나오고 막 이러면 단전이 약해진 거야. 그럼 이제 돌아갈 때가 돼가는 거야. 나이 많아지면 그래. 소변이 그냥 나오고 몸 대변도 그냥 나오고 막 이래. 그러면 이게 단전이 약해진 거야. 그러면 이제 백궁으로 갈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인체에는 단전의 모든 에너지가 들어있는 거야. 알겠지? 네. 음, 그래서 이 단전이 한반도야. 여기 내가 와 있지? 네. 어, 신이 일로 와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아무리 중국이 발전돼도 바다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앞바다밖에 없어. 그 동해바다. 그래, 안 그래? 네. 다 앞에 다 막혀 있어. 근데 미국은 태평양 하와이까지 지금 마음대로 배를 몰고 돌아다녀. 막 군함을 수십만 대를 만들어내도 바다가 모자라? 안 모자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미국의 돈이 많은 이유는 미국이 물이 많다 이 말이야. 바다를. 바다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바다가 전부 죽을 거예요. 누가 간섭을 안 해? 그런데 중국은 배만 띄우려고 하면 간섭을 받아. 한국에서 그냥 중국 배 잡아. 경계선 넘어섰다 이 자식들. 이거 잡아오지? 네. 조금 밑에 내려가면 <laughs> 일본에서 센카쿠 열도가 쫙 중국을 막고 있어. 거기서 또 중국 배를 막 잡아들이지. 조금 내려가면 말이야 대만에서 저거 뭐 하는 놈들이냐고 또 잡아들이지. 조금 내려가면 필리핀에서 왜 남의 국경에 와서 뭐 고기를 잡냐 잡아들이고.
그래서 미국은 저거 마음대로야. 태평양 바다가 저거 앞마당이야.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미국 경제는 계속 희망적으로 나가고, 중국 경제는 언제나 바다가 부족하다는 건 물이 돈이야. 네. 물이 재물이야. 네. 중국은 언제나 배고프게 돼 있는 거야. 아무리 돈을 벌어도 중국 국민들은 맨날 죽겠다는 거야, 맨날. 이제 이해가죠? 네. 그게 풍수 때문에 그래. 이제 이해가죠? 네. 이렇게 바다가 부족한 나라들이 지구에 있는 나라가 대부분 많잖아. 네. 내륙에 있는데 바다가 있냐? 카자흐스탄이 바다가 있어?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지중해에 붙어 있지만 바다가 없어. 그러니까 바다가 없는 나라가 구십 퍼센트예요. 알겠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삼면이 바다야. 그러니까 우리는 재물이 무진장 많이 들어오는 나라야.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누가 재물을 그렇게 만들어줘? 신인이 와 있기 때문에. 음. 지구의 핵이 한반도야. 그 핵에 내가 와 있는 거야. 알겠지? 뭐 내가 뭐 눈이 센치 않아서 거지 같은 데 오겠어? 미국에 안 가고? 미국은 껍데기야. 알았지? 네. 왜 그러냐, 미국이 껍데기냐? 안산이 없어. 미국이 안산이. 안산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하와이가 안산이 있냐? 하와이 안산이 없어요. 와이키키 해변에서 바라보면 그냥 태평양이야. 맞아, 맞아. 그런데 그 와이, 하와이가 좋아지려면은 와이키키 해변 앞에 안산이 있어야 돼. 산이 하나 있어야 돼. 섬이. 그러면 와이키키 해변의 모래는 항상 몇천 년 가도 그대로 있어. 근데 안산이 없으니까 파도가 들이다 와가지고 모래를 다 흩어버려요. 그래서 매년 모래를 갖다 퍼부어야 돼. 그래서 와이키키 해변은 맨날 갖다 놓은 실어서 갖다 부어놓은 모래야. 그게 바다에서 있는 모래가 아니야. 왜? 안산이 없으니까 파도가 와서 그냥 싹 쓸어가 버려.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인조 백사장이야. 모래를 가져가서 부어놓은 거야. 그런데 우리나라는 정말 기가 막히는 게 섬들이 전신에 퍼져 있어. 그러니까 안산이 많아. 서해도 있고 동해도 또 우리나라 안산이 제일 좋은 거는 해운대야. 해운대에서 바로 보면 달맞이 공원이 보여. 달맞이 동산이 보이지? 그 달맞이 동산에서는 조선비치 있는 데가 안산이. 조선비치하고 이렇게 생겼지? 요거는 달맞이 동산. 여기는 조선비치가 있는 동백섬. 맞잖아. 그게 육지하고 이렇게 붙어 있지. 벤치처럼 이렇게 하고 있지. 그럼 요 뒤가 태백산이야. 백두산에서 내려오는 태백산이 해운대까지 내려와. 내려와서 하나는 동백섬. 왼쪽은 달맞이 언덕. 이렇게 벤치처럼 이렇게 하고 있어. 그리고 그 안이 얼마나 모래가, 그 안에 있는 모래는 안 떠내려가. 한 번 모래가 오잖아. 영원히 갇혀 있어요. 왜냐? 안산이 있거든. 안산이 뭐야? 오륙도야. 오륙도가 섬 여섯 개가 쫙 있단 말이야. 파도가 태평양에서 막 오잖아. 그러면 섬에서 분산돼. 그러니까 모래를 휩쓸어 갈 힘이 없어. 갖다 놓기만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래서 안산이 없으면은 그 바다는 죽은 바다야. 그래서 미국 바다가 안산이 없어. 섬이 안 많아. 알았지? 네. 그게 결점이야. 알겠어요? 네. 그래서 진짜 풍수가 좋은 곳은 코리아야. 그래서 해운대 앞바다에 모래가 트럭으로 실어 놓은 게 아니야. 지절로 생겨. 지절로. 알겠지? 네. 그래서 이런 암산이 있는 바다가 미국의 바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미국은 바다가 있어서 좋긴 좋은데 돈은 버는데 우리처럼 이렇게 잘 돼 있지가 않아. 이제 알겠죠? 네. 왜 한국이 좋은지? 네. 아, 나중에 미국 대사한테 불려가게 생겼어. <laughs> 러시아 대사한테 불려가게 생겼어. <laughs> 우리나라만 좋다고 하니? 아, 우리나라 좋으니까 좋다고 그러지? 내 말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나 없나? 어, 여러분들은 내가 이야기하면 그게 맞는 줄 알아야 돼. 확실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너무너무 좋은 해변, 해수, 해운대, 어? 해운대 이름은 누가 지었어? 고운 최치원이가 지었어. 응? 최치원이가 해운대라는 이름을 지었어. 최씨가 지었어. 해운대. <laughs> 바다가 구름처럼 떠 있다. 바다와 구름, 해운대. 응? 음. 음. 그 최치원이가 그 해운대라는 이름을 지었어. 어, 그 최, 동백섬에 가면 최치원이가 해운대라고 딱 써놨어. 알았지? 어. 그래서 내가 풍수를 이야기해 주는 이유는 하늘궁이 그렇게 풍수가 좋다 이 말이야. 어. 그래, 우리 요 수리산은 안 했지?
아니요.
계명산까지 했지?
아니, 봉황 포란형까지만 했어요.
그 봉황포란형하고 용주 희롱형, 천금, 천금 출구형, 그게 계명산이지?
용주 일형년까지만
그 다음 내가 있는 요 자리는
수리산.
뭐요? 아, 제일 처음에가 그게 아니야. 금계, 금계가 포란형. 여기 알 있지? 금계 포란형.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비설제출형. 세 번째가 십전도가형. 그러니까 이게 풍수가 이 열 가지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풍수는 세계에서 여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그래서 여기가 광천수가 쏟아져 나오는 거야. 알았지?
질문.
네, 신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하늘궁 와서 이런 강의를 못 듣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들이야. <laughs> 이제 대충 알겠죠? 네. 왜 우리나라가 좋냐? 뭐 독립군이 많아서 좋은 게 아니야. 땅덩어리가 좋아요. 네. 알았지? 네. 땅이라고 같은 땅이 아니야. 네. 미국 땅, 일본 땅은 전봇대 심으려고 팠잖아. 그러면 흙이 절반이 모자라. 그지? 네. 근데 우리나라 땅은 전봇대 심으려고 파면은 흙이 절반이 남아. <laughs> 딴 데 가서 또 버려야 돼. 네. 왜 그러냐? 땅이 그만큼 단단하다 소리. 단단하다 소리. 근데 그 사람들 땅은 퍼럭 땅이야. 어? 땅이 적당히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땅이 비 맞으면 기어 들어가. 그게 미국 땅이고 전 세계 일본 땅이고 그래. 그리고 우리 한국 땅은 무너지는 일이 없다. 단단하다. 그러니까 흙을 너무 파놓으면 아무리 메꿔도 흙이 다 안 들어가. 알겠죠? 네. 그게 명당이야. 네. 자, 질문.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산업 스파이에 대해서 질문 드립니다.
어?
산업 스파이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법?
사, 산업 스파이.
산업 스파이?
예.
어.
제가 발음을.
왜 아침부터 스파이가 나와?
네. 네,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 기술이 해외로 유출되는 사례가 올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특히 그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으로 유출됐다고 하는데요. 아, 국가 경쟁력에 치명적 손상을 끼치는 산업 스파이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정부가 젊은 사람들의 기술을 개발하면 지원을 해주고 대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네. 이건 무슨 말이야? 어? 남 개발해놓으면 싹 가져가서 뺏어가서 뭐 적당히 대기업한테 저끼리 쑥닥도 해버리고 그냥 기술 개발한다면 팽이야.
네.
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술 개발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누가 그거 쓰려고 하나? 그저 뺏어가려고 하지.
네.
그러니까 돈 주고 주는 사람한테 갖다 주지. 중국이든 어디든 갖다 줄 수가 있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도덕을 기르는 거예요.
네.
무슨지 알지? 네. 창업 정책을 과감하게 해서 기술 개발하는 사람들은 대우를 해주고 그만한 그걸 해주면 왜 외국에다, 그 사람은 애국자가 아닌가? 다 애국심은 있어. 그런데 대우를 안 해주네. 지금 아버지한테도 안 갖다 줘. 딴 데 팔지. 돈 많이 주는 사람한테 팔지. 안 그래?
맞습니다.
그럼 당연히 중국으로 빠져나가지. 어, 감옥을 가더라도. 어? 근데 자기가 개발한 기술을 중국에 남기는 안 걸려. 근데 삼성에 있는 직원이 기술을 빼가 중국으로 남기다 그러면 법에 걸려. 그지? 자기가 개발한 기술은 어디다 팔아먹든 그 사람 자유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식이 아닌 것도 젊은 애들이 개발한 거 외국에 다 나가. 미국 아니면 중국이야. 그래, 그래. 대우를 해주니까. 근데 우리 대우해주나? 어, 우리가 안 해주니까 당연히 그런 일이 있는 거지. 알았지?
네.
질문에 답은 됐나?
네.
오케이.
신인한테 질문하면 오 초 이내에 답이 나와. 네. <laughs> 결론까지 내버려. 네. 알았지? 네. 근데 남자 여자가 둘이 찾아서 결혼하겠다 이러면은 그 답도 오 초 이내에 나오지. 네. 천사한테 딱 물어서 내줘버리지? 어. 저렇게 결혼해가지고 평생 사이좋게 지내는 저 여기 앉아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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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우리 여사님. 여사님 신랑하고 아주 좋아요. 음, 평생 해로 하셨지? 지금 여사님 몇 살이지?
팔십하나요.
팔십일. 신랑은 몇 살이에요?
팔십네 살이요.
팔십네 살.
네.
그래도 건강하셔. 음. 근데 어디냐면 저기 가면 약수 펜션이라고 있어. 그 사모님이야. 약수 펜션 사모님. 어, 천상 옛날에 우리 어머니 같은 여자들이잖아. 그지? 어, 저 나이 때 사람들은 전부 죽어서 백궁 대기소에 다 있어. 죄를 안 지니까. 축복받아서 이제 천국 가겠다 이거지. 욕심을 내가지고. 어, 천국 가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이웃이 좋으면은 저렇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저 사람 천국 가잖아. 네. 그래, 그래. 어, 그러니까 동네 이사를 잘 가야 돼. <laughs> 하늘궁에 옆에 살다가 그냥 천국 가는 거야. 어, 아니면 저 어디까지 가서 백궁 대기소에 가서 있어야 되는데. 영원히. 자, 오늘 온 분들 레벨 육십 무 들어가라. 이 영상 시청자 레벨 삼십 무, 오늘 신규 오신 분 레벨 삼십 무, 정회원 가입하신 분 레벨 삼십 무, 정회원 소개한 분 레벨 삼십 무, 정회원의 회비 정액한 분 레벨 삼십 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차림, 오늘 예물 올리신 분, 난화분 꽃바구니 축복 명패 건축헌금 한 분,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잡초 뽑은 분, 하늘궁 봉사자 레벨 십 무 들어가라.